안녕하십니까. 오늘도 하루 한 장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신명기 십 장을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명기 십 장. 그러자 하나님께서 이렇게 대답하셨습니다. 너는 돌판 두 개를 처음 것과 같이 만들어서 산으로 가지고 올라와 나를 만나라. 또 나무로 궤를 하나 만들어라. 처음 돌판, 곧 네가 깨트려 버린 돌판에 있던 말을 내가 그 돌판에 새겨줄 테니 너는 그것을 그 궤에 넣어라. 그래서 나는 아카시아 나무로 궤를 만들고 처음 것과 같이 돌판 두 개를 만들어 양손에 들고 산으로 올라갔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총의 날에 그 산불 가운데서 여러분에게 말씀하신 십계명을 처음 돌판에 쓰셨던 것처럼 그 돌판에 새겨 내게 주셨습니다. 나는 돌아서서 산을 내려왔습니다. 그러고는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내가 만든 궤 안에 그 두 돌판을 넣었습니다. 두 돌판은 그 후로 지금까지 그 궤 안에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야아간 사람의 우물을 떠나 모세라로 갔습니다. 거기서 아론이 죽어 묻혔고 그의 아들 엘르아살이 뒤를 이어 제사장이 되었습니다. 그들은 그곳을 떠나 굿고다로 갔고 굿고다를 떠나서는 여러 물줄기가 흐르는 땅 욥바다로 갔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레위 지파를 따로 구별하셔서 하나님의 언약궤를 나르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서 일하게 하시며 그분을 섬기고 그분의 이름으로 축복하는 일을 하게 하셨습니다. 그들은 지금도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 때문에 레위인에게는 그들의 동족이 유산으로 물려받은 것과 같은 땅이 한 평도 없습니다. 하나님, 여러분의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약속하신 대로 하나님께서 그들의 유산이 되어 주시기 때문입니다. 나는 처음과 같이 산 위에서 밤낮으로 사십 일을 머물렀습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그때처럼 나의 간구를 들어주셨습니다. 여러분을 멸하지 않기로 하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말씀하셨습니다. 이제 떠나거라. 백성을 인도하여라. 그들이 다시 길을 떠나 내가 그들 조상에게 주겠다고 약속한 땅을 차지하게 하여라. 그러니 이스라엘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기대하시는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은 바로 여러분이 그분 앞에서 거룩하고 경건하게 살고 그분께서 여러분 앞에 두신 길을 따라 걸으며 그분을 사랑하고 마음을 다해 하나님 여러분의 하나님을 섬기며 내가 오늘 여러분에게 명령하는 하나님의 계명과 법도를 지키는 것입니다. 이것이야말로 여러분이 잘 사는 길입니다. 주위를 둘러보십시오. 여러분의 눈에 보이는 모든 것, 곧 하늘과 그 위에 있는 것, 땅과 그 위에 있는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것입니다. 그런데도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의 조상에게 마음을 두시고 다른 모든 민족 가운데서 그들의 자손인 여러분을 택하셨습니다.
우리가 지금 그 자리에 있습니다. 그러니 여러분은 마음의 굳은 살을 베어내고 제멋대로 고집 부리는 것을 멈추십시오. 하나님 여러분의 하나님은 모든 신의 하나님이시며 모든 주의 주이시며 위대하고 강하고 두려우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분께서는 편애하지 않으시고 뇌물을 받지 않으시며 고아와 과부가 공평하게 대우받게 하시고 외국인이 음식과 옷을 구할 수 있도록 그들을 따뜻하게 보살피는 분이십니다. 여러분은 낯선 외국인을 보살펴 따뜻하게 대해야 합니다. 기억하십시오. 여러분도 전에는 이집트 땅에서 외국인이었습니다. 하나님 여러분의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분을 섬기며 그분을 꼭 붙잡고 여러분의 약속을 그분의 이름으로만 맹세하십시오. 그분은 여러분의 찬양을 받으실 여러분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분은 여러분이 두 눈으로 직접 본 것처럼 크고 두려운 이 모든 일을 행하시는 분이십니다. 여러분의 조상이 이집트에 들어갈 때에는 그 수가 겨우 칠십 명에 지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이제 보십시오. 여러분의 수가 밤하늘의 별처럼 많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신 것입니다. 아멘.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며 잠잠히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